자, 여러분, 구월 십팔일 날 무슨 일이 있었죠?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그 금리 인하로 하여금 모든 자금들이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것이라는 기대감들이 매우 강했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단 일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하지 못하고 다른 코인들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가격대를 끌어올리지 못한 상태에서 이 상승세가 끝나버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제가 봉크 차트 갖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커뮤니티에서 아, 봉크 이번에 금리 인하 때문에 한 번 더 쏘아 올릴 것 같다라고 해서 매수에 들어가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보시다시피 며칠간 하락세에 들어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매수의 힘이 전혀 없는 상태로서 매도세가 아무래도 좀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가격대가 왜 지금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오는 걸까요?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내가 산 코인만 이렇게 떨어진 것일까라는 의문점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거에 대한 해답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봉크 실시간 차트로 보면서 모든 분석을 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마지막에는 이 상황에 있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 그 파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이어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봉크 구월달 들어오면서부터 어떤 모습을 보여줬죠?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란 기대감이 있었지만 윗꼬리가 나오면서 어떠한 문제가 생겼냐, 가격의 추가적인 상승이 아니라 다시 한번 조정에 들어갈 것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에 바로 거래량은 약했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말은 즉 뭐냐면 매수하려는 그 힘보다 매도세가 더 강하게 작용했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을 다시 한번 끌어내리겠다라는 그 의도가 확연히 보였다는 얘기죠. 또한 전 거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아, 이제는 상승의 여력이 끝났냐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물량까지 들어오면서 이 매도가 확연하게 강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가격이 내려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바로 지금 이 현재 가격대인 영 점 영삼이삼 원이 저는 단기적인 지지라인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지라인을 현재 깨트릴 거냐 말 거냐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상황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지지라인이 깨지면은 다음 지지라인은 저희가 어디로 잡아야 될까요? 가격이 상승을 못할 것 같은데 제가 손절을 해야 될까요? 라는 걱정이 너무 많으셔서 다음 지지라인이 어디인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제가 실시간 시간봉 차트 보면서 현재 차트에는 어떠한 패턴들이 나와 있는지 분석해드리면서 과연 현 시점에서는 어떻게 진행될 거라는 그 시나리오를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실시간으로 시간봉 차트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우선은 약세가 이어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 M자형 패턴인 double top이 있습니다.
이쪽 라인 보시게 되면은 두 번의 고점 라인을 돌파하려고 했지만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M자 형태를 만들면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형태에서 현재 전저점을 쭉 내려왔을 때 이 라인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추세가 다시 한번 상승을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이 패턴을 따라서 쭉 한번 더 떨어질 것인지 이거에 대한 분별력을 키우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지지받고 있는 이 라인이 깨지냐 안 깨지냐가 정말 중요하게 작용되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단기적으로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저항 라인은 영 점 영삼이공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차트를 확인했을 때 이 라인이 아직까지 깨지지 않고 위에서 돌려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것은 거래량이 아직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 추세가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에 대한 것은 거래량이 퍼져나온 그 이후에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은 약세 패턴을 알아봤으니 이번엔 희망적인 얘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강세 패턴으로 말할 수도 있는 W 패턴이 있는데요. 차트를 길게 뽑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차트를 큰 흐름을 보았을 때 W가 보이십니까? 제가 그려드리겠습니다. 고점 라인에서 쭉 내려와 저희가 M이라고 얘기했던 것과 내려와서 다시 한번 내렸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흔히들 말하는 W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가격대가 상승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십육 일 저점과 오늘 이십일 일 저점이 비슷한 구간에 모여있는 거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라면 쌍바닥 패턴, 즉 W 패턴이 동시에 그려지면서 오늘의 저점 더 내려갔을 때 영 점 영삼일오원까지 한번 찍은 그 이후에 반등에 성공한다라면 저희가 기대할 수 있었던 이만큼 혹은 이만큼의 상승이 추가적으로 여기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패턴 다 중요한 요소가 과연 무엇이냐, 어디가 바닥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만 어떠한 패턴이 완성될지 예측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차트를 눈에 뚫어지라 쳐다보고 계셔야 되는데 이거 정말 힘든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닥터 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 바닥이 어딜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이 커뮤니티 들어와만 계신다면 무엇을 얻으실 수 있냐? 실시간으로 제가 분석하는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립니다. 타점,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도 제가 다 잡아드리는데요. 이 모든 것을 뭐로? 바로 무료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목적은 커뮤니티가 커져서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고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바른 정보만 여러분들한테 공정하게 알려드리는 사람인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 참여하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창 아시죠? 댓글에 고정 댓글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거기에 링크가 있는데요. 그 링크에 신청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신청서 딱 삼십 초면은 완료하실 수 있는 이 간단한 신청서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확인이 되자마자 어떻게 해드린다? 여러분한테 아, 구독자인지 아닌지 확인 안 합니다. 그냥 커뮤니티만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한 분 한 분 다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단 일 분도 걸리지 않는다라고 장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 여기까지 하셨더라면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간절하신 분들, 이번 시장에서 나는 더 이상 손해가 아니라 수익을 얻으면서 정말 돈을 벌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그 신청서에 작성해 주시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M자형 패턴은 추가적인 하락을, W 패턴은 상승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반된 신호가 있는 차트에서는 정확하게 어디로 진입하냐에 따라서 저희가 앞으로의 수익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 라인이 어딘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저항 라인을 어디로 잡아야 되느냐라는 질문이 나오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두 패턴 다 나왔었을 때 상단 저항선은 영 점 영삼삼오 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상승 반전이 나와서 가격대가 이 저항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는 아, 한 번 돌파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 위에서 안정적으로 다시 한번 횡보 구간을 거친다라고 했었을 때 다시 한번 여기가 지지라인이라는 확신이 생겼을 때 진입하셔도 절대로 늦지 않다라는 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이 차트에서 저희가 얼마나 현명하고 인내심 있게 기다리면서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냐 못 들어가냐의 차이입니다. 내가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걸 알고 있어도 인내심이 부족해서 아, 지금 혹시 모르니까 란 마음으로 들어갔었을 때에 이러한 실수로 여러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입으셨더라면 이번 기회에는 절대로 무모하게 진입하지 마시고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면서 진짜 이번 한 번쯤은 아, 이 지점에서 지지가 확실하다라는 것을 들으신 다음에 들어가 보시는 것을 앞으로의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생각했을 때도 꼭 한 번쯤은 필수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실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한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렇게 지루한 장에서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유일한 코인 주치의 닥터 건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